우선 이 작품은 무자식 상팔자 이후에 또 발전이 됐습니다. 에, 지금 아직 방송 전인데 대본이 십이 회까지 나와 있습니다. 이 의미는 뭐냐면 에, 연기자들이, 모든 연기자들이 자기 역할과 자기 내용을 충분히 인지하고 그것을 충분하게 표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은 뭐 쉽게 한 번 봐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 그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드라마, 좋은 연기를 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마 저 예고에서 좀 보신 바와 같이 모두 우리 가족 세대 모두가 포함되어 있는 모두들 우리들의 얘기를 담고 있는 그런 드라마이기 때문에 뭐 전 가족이 같이 유쾌한 마음으로 충분히 볼 수 있는 드라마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.